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저기 저기서 그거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거 가방만 가져온 거 아니에요?
어?
아, 경부에서 한 번 나갔는데 어디지?
지금 통영 대전 거제, 통영.
라이트가 없으니까 보이지가 않아. <laughs>
두 시간 같은 네 시간으로 갔습니다. 나만 잔 거 같아.
커피를 많이 마셨나 보다.
어?
커피.
저거 맛있을 거.
아, 또 이거?
어, 법성탕.
법성탁주? 네. 안녕하세요, 헛간입니다. 여기는 통영입니다. 통영. 새벽 네 시 반이에요. 우리가 간 데가 여기라고? 호래기 김밥이 있어. 호래기 김밥은 뭐야?
약간
와, 이 시간에도 근데 사람들 좀 있네.
음, 차도 제법 있고.
음.
나, 어.
오, 이건 뭐야?
일단
촉촉한데 이건 또?
헤드라이터 낄 걸 그랬네? 그러니까 원래 무도 있지 않나?
오. 아, 이게 오뎅만 있어요?
무가 먹을 수 없어.
조심해. 한 점만.
왜요? 환영에 음. 잡혀 있는 거 아니야?
통영입니다. 통영, 현재 지금 통영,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로 왔고요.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한 1시간 정도 배를 타고 이제 연화도라는 곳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연화도에서 또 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걸어가면은 우도라는 곳이 나오는데, 제주도 아닙니다. 네, 우도라는 곳이 나오는데 그쪽에 이제 그 데크 박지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서 일 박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도 박지에 이제 스노클링 명소가 있다고 해서 거기서 스노클링도 즐기고 오늘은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봐야 되나?
뭐가 있으니까 잘 안 사게 되는 거 있죠.
있잖아. 들어, 들어봐요.
없으면 샀을 텐데.
뭐, 여기 들어요? 우와, 우와, 야! 야, 이제 나는 이걸 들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
긴장인데?
긴장이래.
와, 대박.
아니야, 아직 잘 안 넣어서 그래.
어우, 내 거랑 무게랑은 상관없어.
잘하는 거랑 무게랑 뭔 상관이야.
내 거랑. 같이 손을 저를 가졌던 거 아니에요?
뭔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데?
백패킹은 이제 어, 백패킹은
자, 한 줄로 서시고 잠시만. 아니요, 기다리세요.
걸려? 네, 우도 형님 우도 들어가시죠.
이
정말 다 타고 다니. 어휴.
확실히 이목은 집중되는 것 같은데?
에?
이목은 집중되는 것 같은데?
너무 심각하게.
어.
<laughs> 의도와는 다르게.
그리고 중, 주, 양옆을 상당히 많이 쳐, 얘가.
아이고 아이고.
어. 계세요?
없어요.
없어요.
계세요?
없어요.
택배인데요. <laughs>
어, 완전 똑같은 소리 난다. 철문 소리랑.
직접 받아주셔야 돼요. 연화도에 도착했습니다. 야, 그건 뭘까? 오, 아, 저기는 그냥 바로 작은 배로 바로 우도로 들어가는데? <laughs> 하선하자마자 통통배 타고 바로 우도 들어가는데요?
배 예약했다고.
아, 아, 완전 웃기네. 저기 내리, 내려가는 사람 있잖아. 봤어 혹시?
못 봤어.
저런 저런 통통배 타고 바로 그냥 우도로 들어가.
어. 어.
어. 저기 저기. 여기서 이제 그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우도로 갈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사십 분 정도 걸어서 어, 우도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쟁반이 오 킬로그램 되는 느낌인데 이거.
와, 진짜 맑네. 구몽섬 해수욕장 방향으로 길이 없다고 하길래 구몽섬 쪽으로 가는 거 맞는데, 우리 다시 여객 터미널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산딸기 아니야?
한다. 저 메타니한테 자연과학자의
어, 지금 보면은 뒤가 외로운 캡틴 같아. 가운데 가슴에 구멍이 났거든.
우와.
우와, 이 뭐야 이거? <laughs> 이건 뭐야? 이거 구주산 아니야?
아? 오늘 칠 킬로미터 걷는 거예요?
아, 쉽지 않은데 그거. 어, 근데 분위기가 확실히 이번에도 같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욕심이 좀 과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액션캠도 챙겨야 되고, 카메라도 챙겨야 되고, 드론도 챙겨야 되고, 아, 그러다 보니까 매야 되는 짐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갖고 오긴 했는데 아, 다소 난감합니다.
이왕 왔는데 멀리 통영까지 왔는데 아, 다양한 컷을 남기기 위해서 하나라도 좀 놓치기는 <laughs> 싫었습니다. 짧게 짧게 찍, 찍는 한이 있더라도 최대한 좀 챙겨왔고요. 가면서 풍경 보면서 기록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저기 오르막길 보니까 좀 가기 싫어지는데?
저기 맞아요? 그 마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그건가?
아니, 도착하자마자 바로 통통배 가, 타고 가는데 좀, 좀 부럽더라.
부럽더라고요.
난 처음에 낚시하는 줄 알았거든.
아니 왜 그 배가 여기서 나와? <laughs>
그러니까 그건 생각도 못했네. 버스는 봤어도.
아, 씨, 경력자는 다른가 보네.
역시.
초짜의 행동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바로 통통배. <laughs>
<laughs> 오늘 처음 왔나봐. <laughs>
어때, 밥상 들고 오길 잘한 것 같아?
아, 예, 뭐 음, 써봐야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들고 가는 건 좀 힘드네요.
뭔가 주변에 엄청 걸려 이게. <laughs> 이목도 집중이 되는데 엄청 걸려 얘가.
자꾸 쨍깡 똥 막 이러고.
아까 이거 들어가 이거 들어가자마자 선상에서 사람들이 유튜버인가 봐 이러던데?
저기요.
나?
<laughs> 그리고 형이 또 이 카메라까지 들고 있으니까
<laughs> 나 카메라 감독이야? <laughs>
아, 오늘, 오늘 제가 주인공이에요?
유튜버인가 봐 이러고 있던데?
유튜브 제목도 있어. 오산 캡틴. 캡틴 오산.
해피노.
이참에 그냥 이거 딱 메고 맨날 다녀 그냥.
아, 컨셉으로요?
어, 컨셉으로.
저기, 저기서 그거 카드 하나씩 먹을까?
있다.
갑자기 현금이 막 나오는데. <laughs>
없던 현금도 나오네.
그니까요.
이건 뭐지?
쭈쭈바.
샤인머스켓.
내 건데 딱 설레인다. 설레인 픽이었는데. 많이 올라갔어요, 사람들? 응, 조금. 어.
많이 올라왔어요?
아.
아, 이따 온다고 한 거야?
응.
스쿠버 다이빙 배울 수 있나 보다.
음. 아, 어제부터 와 있는 사람 있어요? 아, 그래요?
어제는 많이 안 왔고.
음.
아, 이게 우도로 가는 길이 약간 숲길을 좀 지나가다 보니까 어, 숲길에서 보이는 이 바다 풍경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더운 날에는 이제 연화도에서 우도 들어가는 길이 좀 힘들 수도 있는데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걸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더운 거 빼고는 뭐 힘든 부분은 전혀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박지에 사람 많나요?
지금 좀 많아요.
아, 그래요?
아직 그래도 지금 가시면 칠 대는 있을 거예요. 저 안쪽으로 가시면.
아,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네, 재밌게 노세요.
네. 사람 많대. <laughs> 사람 많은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칠 대는 있대. 안녕. 와, 무궁화인가? 아, 아, 다 온 거야? 아, 그러네. 다 온 거네. 난 좀 더 가야 되는 줄 알았어.
근데 땀이 좀 많이 흘리는 그러니까 아까
응. 아이고, 뭐, 무슨 세차는 뭐예요?
네?
세차는 뭐예요?
아이고, 이소, 이소가스 한 모금 마신 다음에 그다음에 <laughs> 오리발 오리발 그, 예, 요 아래 오징어 오징어.
오늘 이소가스랑. 아유, 아, 오리 있네, 오리. <laughs>
여기다 넣을까 일단?
재윤씨 아니야.
멀쩡한 게 없어.
재윤씨 아니야, 재윤씨 아니야.
아, 허리 왜 이렇게 아프지?
무거워서. 저 엄마 챙겼을걸요?
아씨, 왜 이렇게 무겁나 했더만. <laughs> 제습제가. <laughs> 제, 제습제가 씨.
뽀송한, 얼마나 뽀송하시라고.
아니 우리 자꾸 베개 자꾸 딴 거 갖고 오더라고요.
와, 씨, 모기 엄청 크네. 와! 와, 씨, 모기 엄청 크네.
여기 정말 다행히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중 화장실이 있어서 그나마 안심하고 음식을 먹고 볼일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쓸려온 좀 쓰레기들이 많은데 뭐 멀리만 <laughs> 보면은 경치는 좋습니다. 저기 낚시하시는 분도 있네요. 저기. 오, 대박인데.
샤워실 잠겨있네. 아, 비용을 내야 되는구나. 우도가 그 위에서 보면은 소가 이제 누워있는 형상이라고 해서 소섬 아니면 뭐 우도라고 불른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제주도에 있는 그 우도랑은 다른 곳이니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우도 가신다고 갔는데 제주도 가시면 안 돼요. 통영 연화도 옆에 있는 우도입니다. 다 좋은데 방금 모기 물렸어. 너무 간지러워.
다들 래시가드를 챙길 줄 몰랐네, 수영복이랑.
응? 어우.
생각해보니까 바다니까.
아, 문어 잡으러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스노클링 하는 거랍니다. 아이고 씨. 스노클링 명소라고 해서 장비를 챙겨왔어요. 야, 여기 애들은 뭘 먹고 자란 거야? 왜 이렇게 커? 갯강구가?
어, 어, 통통해.
음, 거의 무슨 화석 동물인데 이게.
어, 외계신, 외계동물.
<laughs> 삼엽충 아니야 이 정도? <laughs> 엄청 크네 애들이. 씨알이 굴레. 문어를 잡으러 가는 한 마리의 물개처럼.
오.
많이 먹으면 되지.
아,
많이 먹으면 되지.
너무 좋아.
신나 신나. 너무 좋대. 아, 물을 끓여놓고 먼저 라면을 해놓고.
알겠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감사합니다. 도망간. 사람 있는데도 오네.
그러니까 가랭이 사료, 가랭이 사이로 들어갔지.
어우, 감사합니다. 거기다 밥 넣어도 돼? 아니.
나 삼겹살 굽자고 할 뻔했잖아.
우와.
저녁인 줄 알고.
음, 짠.
혼자 컵이 이쁘네요.
영어 배우 누가 있지?
아, 저예요?
오!
푸들 다 했어.
사람들이 뭔가를 슬슬 훑어보고 있길래 저도 궁금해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오, 여기 갯강구가 제가 본 <laughs> 바닷가 근처 중에 제일 많아요. 제일 많은 것도 많은 건데 애들이 다들 씨알이 굵습니다. 와, 저기 이런 거 좀 각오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진으로는 이 작은 갯강구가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가까이 들어서는 순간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까 제 사타구니에도 한 마리 기어 올라와갖고 깜짝 놀랐는데 충분히 감안하시고 오셔야지 놀라지 않고 하루 정도 묵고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통영 오랜만에 왔는데 바닷가 근처로 온 거는 이렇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또 기회가 돼서 지인과 같이 왔는데 잘 온 것 같고요. 덕분에 잘 놀고 오늘 하루 이제 저녁도 먹고 내일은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거기 한번 또 다른 백패킹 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어는 뭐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와, 나 금바지 언니 이러니까 쑥쑥 들었을 너무 무서우셨겠다.
해가 지는구만.
나 언니가 주셨던 거 다리에 한 번 더 발라.
아, 기피제?
여기서. 응.
짠.
짠.
아유.
저요. 네, 맞아요. 세상에, 세상에. 보니까? 자, 됐습니다. 이끼 뒤에 건조실 보고 있어라. 다 버리고 다리 위로 올라가.
안녕하십니까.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와, 갯강구도 갯강구인데 모기가 엄청납니다. 눈을 떴는데 웽웽거려서 봤더니 주변에 한 열 몇 마리 모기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텐트 덕분에 들어오지 못했는데 문을 열 때마다 한 서너 마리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풍경은 진짜 멋진데 이런 큰 단점이 있습니다. 이 끝자리가 유달리 모기랑 갯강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피칭 하실 거면은 이쪽보다는 저 입구 쪽에 가까운 쪽으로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자주 와보신 분들은 제일 잘 아시겠지만은 오늘 겪은 바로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제는 막 사타구니에 갯강구가 기어다녀갖고 깜짝깜짝 놀란 적도 있는데, 아무튼 주의해서 <laughs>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 갯강구는 갯강구인데 아, 모기가 너무 많아요. 그 모기 기피제랑 아, 모기약 꼭 챙겨서 다녀오십시오. 아니면 좀 추울 때 갔다 오세요.
까, 까, 까.
손가락, 발가락 다 물렸어.
다 물렸다고?
손가락.
아, 그렇지.
여기 부은 거 보여요? 부었어, 아예 닭발만.
장난 아니야. 나중에 가막 맬 때 잘 봐봐. 구멍 사이에 막 갯강구 들어갔을 수도 있어.
아, 여기, 여기 지금 목이 계속 나와, 이렇게 하는 거.
오씨.
그죠?
그 흔들 때마다 나한테 날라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목이 계속 나와.
여러분, 상황이 이렇습니다. 여름에 오지 마세요.
아, 매트에 주둥이 한번 대면 타, 터질 것 같아, 크던데.
여기 또 한 마리 들어갔다. 와, 간지러워. 아우, 간지러워.
아, 안 됐다. 나가야겠다, 여기.
와, 씨. 다음에 또 여기 올 거야?
죽도가 낫지 않을까요? <laughs> 스노클링 말고는.
어차피 무-, 물릴 거면은 덕적도도 괜찮을 것 같아.
응. 덕적도 괜찮을 것 같은데.
덕적도 괜찮아.
덕적도는 광어 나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최소한 운전을 네 시간 안 해도 돼.
그쵸. 한 시간이면 되죠. 아, 가려워.
저희 호텔 건 아닌데.
아,
어, 저 은쟁반은 그냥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굴리면서 가, 이렇게.
음.
굴렁쇠처럼.
목줄 하나 달고 그냥.
어, 굴렁쇠처럼. 자기야, 얘는 가까이 가도 도망을 안 가. 아, 진짜 몽실몽실하다, 얘가.
어, 털어야 되는데.
다녀오세요. 그 중간중간에 갯강구가 다리 위로 올라올 수 있어서 조심하세요. 어제 사타구니에서 나왔어요. 아, 이제 모기랑 갯강구 때문에 상당히 곤욕을 치렀는데 멋진 풍경이랑 스노클링도 하고 간만에 뭔가 여름 휴가 같은 하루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좋다.
자, 통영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이거 돌아가면 돼, 돌아.